상아는 결혼을 앞두고 남진과의 미래를 꿈꾸며 한껏 들떠 있지만 내면에서는 불안감이 깊어지고 있다. 그녀는 자신이 숨겨온 비밀들이 드러날까 봐 두려운 마음을 숨기고자 애쓰고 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비밀은 바로 그녀의 출생의 비밀, 그리고 진건축을 손에 넣으려는 그녀의 의도. 상아는 자신의 과거가 드러날까 봐 끊임없이 경계하고 남진에게는 너무 의존하지 않으려 한다. 하지만 남진은 상아의 불안한 심리를 감지하고 그러다가 대표님 딸 아니라는 것까지 알면 어떡할 거냐며 경고를 한다. 그는 상아가 진건축을 차지하려는 일념으로 과거를 숨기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자신도 그녀의 행동이 걱정스럽다. 진건축이 우리 손에 들어올 때까지 자중 좀 하자, 제발이라며 그녀에게 충고한다. 그러나 상아는 그런 남진의 말에 점점 더 불편해지며 결혼을 강행할 수밖에 없다는 압박을 느끼고 있다. 그녀의 내면에서는 갈등과 욕망이 뒤엉키고 있다. 그 한편으로 진추하는 예능 작가에게 의도적으로 자신에게 유리한 편집을 요청하며 제 편 좀 대주세요 라고 간청한다. 작가는 그런 추하에게 진추하 씨 위주로 편집하라고 말할게요 라고 대답하며 그녀를 만족시킨다. 추하는 미소를 지으며 천사의 편집이라며 작가의 말을 받아들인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추하의 교묘한 속셈이 숨어 있다. 그녀는 자신이 방송을 통해 더 많은 주목을 받고 상아와 남진의 결혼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바꾸고 싶어 한다. 소우와 선주가 집 마당에 앉아 대화를 나누고 있다. 선주는 소우에게 말한다. 그 두 사람 결혼식이라는데 궁금하네요. 소우는 차분한 표정으로 대답한다. 복수열전 한번 찍고 올까요? 선주는 농담처럼 말하지만 그 눈빛은 결코 농담이 아니다. 오, 진짜가요? 선주는 여전히 소우의 계획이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해하며 복수의 불씨가 어떻게 살아날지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는다. 결혼식이 다가오고 상아와 남진의 결혼식은 이제 한 발짝 다가왔다. 그들은 화려한 결혼식을 준비하면서도 그 안에서 벌어질 갈등과 비밀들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상아는 남진과의 결혼을 강행할 수밖에 없다는 결정을 내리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이 얽힌 과거가 드러날까봐 두려워하고 있다. 그러나 선주와 소호는 이를 알기에 상아와 남진을 향한 복수를 준비하며 결혼식이 시작될 즈음쯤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사건들이 일어난다. 상아와 남진은 결혼식에서 만발의 미소를 띠고 있지만 그들 사이의 분위기는 싸늘하다. 상아는 결혼을 통해 진건축을 차지하려는 욕망을 숨기고 있지만 남진은 그 속셈을 의심하며 불안해한다. 그리고 그 순간 소호와 선주는 결혼식 장소에서 밀고 당기는 심리전을 펼친다. 소호는 결혼식 전날 상아의 비밀을 폭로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행에 옮기기 시작한다. 하지만 선주는 이 계획에 동조하지 않고 오히려 상아가 처한 상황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확보하며 상황을 바꾸려 한다. 결혼식 당일 상아와 남진의 결혼식을 두고 여러 사람들의 눈빛이 서로 교차한다. 선주와 소호는 몰래 상아와 남진을 향한 복수를 계획하며 그들의 결혼식이 어떻게 전개될지 예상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된다.
상아는 결혼식에서 자신이 숨겨왔던 비밀이 폭로될 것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있으며 이를 막기 위해 모든 방법을 동원하려 한다. 하지만 그녀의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소우가 준비한 증거들이 결혼식장에서 밝혀지며 그 충격은 결혼식에 참석한 사람들 모두를 얼어붙게 만든다. 상아는 소우와 선주에게 왜 이러는 거냐? 며 소리친다. 그러나 소우는 냉정하게 당신이 우리에게 뭘 했는지 이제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라고 말하며 상아를 압박한다. 결혼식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르고 상아와 남진의 결혼은 결국 파국을 맞게 된다. 이 드라마의 팔십오 회는 긴장감 넘치는 복수극과 감정선이 극적으로 전개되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몰입을 선사할 것이다. 상아와 남진의 결혼을 둘러싼 숨겨진 비밀들이 점점 더 드러나고 소우와 선주가 그 뒤에서 치밀하게 준비한 복수는 사건의 전개에 큰 영향을 미친다. 결혼식에서 벌어지는 충격적인 폭로와 함께 상아와 남진은 갈등 속에서 파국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